여기도 핑이 보이고 여기도 핑, 여기도 핑, 핑핑, 캐리핑.
삐졌어? 빨리 타. 바람 불고.
골프 간다고 신간
잘 쳤다 이거.
기분 좋은 졸라맨. 왜냐면 남편이 파를 해서 <laughs> 나도 파가 됐어요. 일파만파. <laughs> 그리고 너무 손 시려워서 이거 핫팩도 갖고 왔어요. 아, 너무 손 시려워요. 일파만파, 일파만파. 너무 추워서 모자까지 쓰고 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잘 못 치고 있어요. 드라이브를 땅볼을 쳤어. 아이, 한번 찍어도 될까요?
자, 세컨 홀 파파이브.
자, 아, 나 어, 찍혀서 나갔다. 아빠 갔어. 어, 아빠 살았어. <laughs> 와, 내 남편 살았어요. 왜 여자 골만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해놓은 거야? 남자 골은 잘 만들어놓고. 기분이가 나쁘네. 으차, 으차, 으차. 날려. 거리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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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거 같은데 방향은 모르겠네요. <laughs> 영상 찍혔어.
빨리 해.
어떡하지?
왜 이래? 쟤 뭐 잘 드라이브 잘 치다가 오늘따라 왜 이래?
방향 맞는 거야 뭐야? 아유, 저...
어, 맞아.
나도 당신처럼 쳤네.
어.
난 빠질 것 같은데?
나 안 보여.
어, 안 빠졌다. 아, 너무 웃겨. 아니, 드라이브 너무 웃긴다. 헛스윙. 에이, 어쩔 수 없지 뭐. 실력이, 실력이 뭐 거짓말 하겠어요? 이렇게 하려면 골프를 접어야지, 접어야지. 접어야 해요. 추워서 그런 걸까? 내 거 많이 갔어. 아, <laughs> 이게 둘이 우열을 가리기에는 너무 어설프게 쳤어, 우리. 우리는 이걸 쳤다고 할 수 없어. 그냥 공을 굴렸다.
어, 잘 쳤어. 나이스 샷. 어, 잘 갔다.
응,
내가 저거를 파고 넘어갈 수 있을까?
어?
저 나무를 넘어갈 수 있을까?
저거 벙커하고 나무 사이로.
자, 이겁니다. 이렇게 해서 쳐봅니다. 칠 번.
샷.
나이스 샷.
샷. 와우.
드라이브만 이상하지 오늘은 칠 번 또 괜찮아.
나무 붙여, 근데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오늘 칠 번은 또 괜찮아.
샷!
근데 방향이.
나갔을 것 같지는 않아.
어, 벙커 붙어 있네.
어, 바람 때문에 안 나갔을 것 같아.
안 나갔어요. 저, 저, 공 떨어지는.
어.
어, 이번 잘 갔다.
Wow! Good shot! 그만 감상해요. 빨리 와.
이게, 이게 세, 세 번째 홀만에 내게 나왔네. 내게 나왔어. 연습한 결과 이, 있으면 된 거죠. 연습장 한번 갔거든요. <laughs> 와, 엄청 많이 갔네. 오, 다 갔네, 다 갔어. 진짜 다 갔거든요. 진짜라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?
우리 작년에 여기까지 쳤거든?
어.
작년보다 한 사십 미터, 삼십 미터 정도.
그래서 한 오백 미터 친 것 같지?
아유.
와, 당신이랑 똑같이 쳤네.
어.
<laughs>
우와.
잘 치면 이렇게 잘 치는데 말이야.
어디 하겠는데, 여기? 잘하면?
아, 또 부담되는데? 나는 못하지.
아, 여기서는.
난 투혼 잘 못해.
와, 당신 진짜 잘 쳤다.
내가 당신보다 더, 멀, 더 멀리 쳤는데? 어, 내가 이겼네. 이거 봐.
내가 이긴 거야.
아니지, 내가 더 멀리 쳤잖아.
내가 더 멀리 쳤잖아. 내가 여기 있는데 당신 저기 있잖아.
내가 더 멀리 쳤잖아.
내가 멀리 쳤다고. 빨리 쳐.
<laughs> 이상한데?
빨리 쳐.
부끄러워? <laughs> 구십오. 팔 번.
가자! 자기야!
난 당신의 자기가 아니야.
넘어서!
넘었다. 있어, 있어.
뒷땅. 벙, 그래서 벙커 안 갔어.
벙커 갔는데?
벙커 갔다. 잘 구른다.
아주 기분 나빠. 내 것도 on이, on이다. On, on 했어요. 남편도 one on. 오리너구리도 one on. 그래, 가끔 이런 날은 있어야지.
아, 실제.
왜 맨날, 왜 맨날, 왜 맨날 나만, 왜 맨날 나만 백이야. 와, 기분 좋은데 one on? 당신 공은 안 보이는 것 같아. <laughs>
실망사항이야?
아니야, 진짜 안 보이잖아. 내 것만 보이잖아. 있어?
이쪽에 있잖아.
있으면 됐고.
야, 이게
아, 보이네. 뭐,
왜 실망스러운 표정, 얼 목소리야?
우리가 뭐 거의 비슷하네, 실력이.
미안한데?
잘하고 있습니다. 퍼트 농사지러 갔다 오겠습니다.
들어갔다! 오! 나이스 파! 와, 전 여사가 찐파를 했네. 그것도 롱 퍼트를 넣었어. 와, 찍고 있는 거야, 제가?
어.
파, 파, 파.
다 했어요.
찐파, 찐파.
다 했어요.
첫 홀은 가짜파, 이건 찐파.
<laughs> 아이씨. <laughs> 가짜파가 어딨어, 세상에.
오. 와우.
골프는 즐겁고 나산 너머길. 꽤 멀리 갔거든요, 그래도.
나는 무슨 오케이?
기대 오케이 해.
당신은 무슨 오케이?
땡그랑.
땡그랑 오케이. 지나가세.
후반 잘해보자.
백을 깨나 했더니 아직 밑에 사람이 안 와가지고. 꽃이 너무 예쁘셔요. 빈센트 반 고흐가 왜 그렇게 했는지 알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
십 도야, 십 도 추워.
골프장이 여기가 너무 예뻐요. 나인홀만 영상 삼아 치려고 왔는데 얘가 너무 예뻐서 찍어봅니다. 손 흔들어.
오, good shot!
너무 오른쪽이야.
아니야, 괜찮아, 이거. 왜 이렇게 기분이 좋으셔?
너무너무 멀리 살았어. 기분이 너무 좋아. 나 너무 좋아. 한 번은 이렇게 잘 치는 날이 있어야지.
아니, 한 번이 아니라 오늘 보니까,
나도 그래야지. 그래야지 골프를 치는 맛이 있지.
아니, 오늘 보니까 골프 엄청 잘 치시는데? 아니, 뭘 골프자야, 골프자는.
그런 것 같아?
오늘 깨백인데.
어, 그러, 그러니까 나 원래, 나 원래 골프, 골프야. <laughs> 나 원래 골프자인데 오늘 또 잘 맞네 또.
와우, 백이십 개만 치다가 오늘 보니까 이제, 이제 깨, 올해, 올해 깨백이네. 그냥 바로 깨백 하셨네.
아니, 백이십에서 백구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고. 너 전교 그 사백 등이랑 삼백 등이랑 다른 거야.
그래도 어쨌든. 아이고, 지난번에 많이 봐줘서 백, 백 개, 백 개 아예 한번 차 타고.
아, 배야. 아.
방향 좋아요. 아우야, 저건 아니지. 또 생크.
오늘 내가 골프를 얼마나 잘 쳤는지 얘기해봐.
오늘 전여사님 뭐 골프자라고 나왔는데, 어,
원래 오늘 골프를 내가 영상 찍을 땐 골프자 버전으로 찍으려고 했거든.
그치.
왜냐면 너무 골프가 안 되니까.
네덜란드 와서 골프 친 날 중에 점수가 제일 좋아요.
맞아. 몇 점?
백 점 만점.
<laughs> 백 점.
이제 곧 깨백합니다, 우리 마누라.
백 점 만점.
곧 깨백해요.
오 년 만에 백 점. <laughs> 그치?
그리고 벌써 오 년 안이 됐나?
진짜 내가 골프자 느낌으로 찍으려고 했는데 사실 백 점도 골프자지. 이것도 사실 골프자인데.
첫 홀은 골프자 느끼기만 해. 첫 홀에 그 티샷은 골프자 느끼기만 했어.
내가 첫 홀 잘 못 쳤나? 나 첫 홀 잘 못 쳤지만 잘 갔어.
첫 홀 잘 쳤나? 잘 갔지. 그치?
잘, 잘 못 쳤는데 잘 갔어요.
여기가 지금 페어웨이가 말라 있어가지고 잘 가고.
내가 마지막 홀, 이 마지막 홀을 못 쳤지. 내 칭송만 해야 내가 영상을 안 자른다고.
아, 오늘,
내 칭송만 하라고.
오늘 우리 오리너구리처럼만 골프 치면, 야, 뭐, 여기서 뭐, 어디 누구랑, 누구랑 조인해도 뭐, 부끄럽지 않지.
돈이 안 아깝지? 돈이 안 아까워. 아니야. 다른 엄마들은 팔십, 구십을 친다고. 아니, 옛날에는 그래도 이런 유럽에 집 하나 갖고 있고 싶다라는 꿈이 있었다고 나는.
그게, 음, 음.
안 있었나?
당신이 없어서 우리 애승이 꽃이랑 찍자.
아, 돌아다니
우리 애승이 꽃 좋아하잖아.
가자. 좋은 게,
연금 나오면 좋은데 연금이 안 나와서 우리가 <laughs> 그 세금을 다 내야 돼.
아니 뭐 연금을 내기에 붙는 돈도 만만치 않으니까.
그러니까.